친구한테 안 보이게 작성한 후에 이마에 붙여주는 거예요. 한 명당 질문 하나만 받고 뭐 서로 다른 친구한테 질문 대답하는 거예요. 닮았지?
살짝. 칼이나? 아니야, 맞아.
아니, 실제로
한국 사람이냐고? 한국 사람 불러도 몰려.
아니야. 얘가 문제야, 얘가. 한국 사람 아니야.
이름도 있어. 한국인의 이름도 있어.
아니야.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나는 무언가를 도전해보거나 극복해본 경험이 없다 하는 친구들은 난 이런 것들을 극복해보고 싶고 도전해보고 싶다 로 적용해서 적어주셔도 됩니다. 이야기 30초 이상 나와줘야 됩니다. 네, 오케이. 우리 네 가지 강조법을 배웠죠? 그 강조법 여러분들 발표할 때 배워도 춥지 않아요? 지금 교실? 괜찮아요?
가치가 동질적인 면을 고려하여 동일하게 대우하는 것이고
아, 잘 썼네요. 자, 이렇게 일단 발표할 때는 제스처를 쓰셔도 되고 강조하는 거 조금만 신경 써서 큰 소리로 하시면 돼요. 자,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모둠에서 한 명씩 일어나서 발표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친구들이 발표를 할 때 찍어주세요.
모든 사람들은 좀 더 알게 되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자기
그럼에도 계속 반복한 결과 경험으로 대여섯 개를 넘는 제 눈으로 본 해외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이 경험은 여러분의 작은 목표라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생각하는 열정은 하고자 하는 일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운동을 할 때도 상대방에게 지고 있다.
우리 사회를 한 발짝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변화의 가치에 대해 발표할 10827 최인호입니다. 여러분, 만약 변화가 없다면 우린 아마도 구석기 시대일 것입니다.
저는 그럴 때는 비난하기보다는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나와는 가치관이 다른 사람이 많고
소중한 생명을 키우는 일이기 때문에 책임감이 중요하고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래서 소통이란 가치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즐기는 거죠.
엔딩, 엔딩.
굉장히 좋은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혹시 연예인이 꿈인가요?